어, 누가 그랬지?
어?
그 목소리는 추신수!
어, 여전히 너무 멋있으시다. 자, 오랜만에 살림남에 돌아와 주신 우리 추신수 선수십니다.
십 개월 만에 나오신 거죠?
그렇습니다. 야.
야, 그래도 또 우리 또 살림남을 또 찾아주셨네.
그럼요.
의리남이야.
의리남이에요. 특히 KBS 최초로 추신수 선수 아내분이랑 아이들까지 온 가족이 출연해서 아주 화제가 컸죠.
아, 근데 또 추신수 선수가 저에게 또 새로운 고기에 눈을 뜨게 해준 사람이거든요.
진짜요?
네.
왜요?
추신수 집에 갔는데 새우살이란 걸 나 처음 먹어본 거야, 그 자리에서.
네. 근데 너무 맛있어요.
저희가 지금 이사 왔거든요.
언제 오셨어요, 이사?
한 삼, 사 개월 전?
아, 이런, 아, 이런 게 flex 아니야? 야. 와.
와, 난 세상에서 그렇게 맛있는 고기를 넣자마자 솜사탕인 줄 알고 녹아버려요.
아, 진짜? 새우살 오케이.
Shin-Soo Choo with a three-run homer.
아, 이 경력 좀 보세요.
추신수가 전반기 클리블랜드에서 최고의 활약을 펼친 선수로 평가됐습니다.
추신수는 칠 년간 일억 삼천만 달러, 우리 돈 천삼백칠십구억 원의 텍사스와
천구백억 원이요? 누적 연봉 천구백억 원입니다. 와.
난 그 얘기 듣고도 웃겼는데 미국의 추신수 집에 농구 코트 있대요.
아, 진짜?
<laughs> 농구 코트 옆에 지어놨대.
어, 진짜요? 농구 코트에 박물관 영화, 영화관도 있대요.
음, 집에.
집 안에요?
오천오백 평.
집이요?
응. 미국, 미국에.
와.
어, 한, 한 타운이지, 거의.
와.
안녕하세요.
화장실이 열네 개야?
와인셀러예요. 바가 이렇게 있고요. 짠! 이 영화관이에요. 저희 수영장에도 사실 어, 신경을 많이 썼거든요. 여기 저희 그 batting cage. 여기는 이제 웨이트 룸이에요. 옛날 거부터 해서 이렇게 쭉 있어요. 고등학교 때 이천이십 년 텍사스 레인저스 한국 가가지고 랜더스 팀이잖아요.
에스에스지의 우승을 이끈 주역, 한국 야구의 새 역사를 쓴 베테랑 추신수가 이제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추신수 선수가 올 시즌을 끝으로 은퇴 선언을 했습니다.
아, 은퇴하는구나, 이제.
제가 또 특히 마지막 시즌이기 때문에 한 명이라도 일어서서 좀 박수 받으면 좋겠다. 우리 가족이 아닌.
음.
무슨 기분일까요? 되게 이상할 것 같아요.
그러게 말이에요. 은퇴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있어요, 서진 씨?
저도 생각해 본 적 있어요.
어, 진짜요?
전 가수니까 목을 쓰는 직업이다 보니까 혹시라도 목소리가 안 나오는 날에는 해야 되지 않을까.
네. 왜 어떻게 목소리가 안 나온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 그냥 행사를 많이 하다 보니까
목이 피, 피로하고 이럴 때?
네, 그럴 때 자고란 할 때가 있더라고요.
성대결절 뭐 이런 거.
그런데 이게 안 돌아오면 어쩌지라는 불안을 느끼시는구나.
네네.
아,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과연 오랫도록 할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사직구장은 왜 오신 거예요?
오늘 좀 특별한 날입니다.
아, 부산은 아직도 덥네. 아. 야구 선수로서 마지막으로 제 고향에서 경기를 한 날?
마지막 경기를 부산 고향에서 하는 거야.
네.
네.
뭐 제가 태어나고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생활을 했던 곳이고
똑같이 생겼어, 지금도.
와.
와. 와.
그냥 야구 이꼴 부산,
어.
와.
뭐 사직 이꼴 야구.
이야. 특히 부산 야구 사랑이 굉장히 열렬합니다. 부산이 추신수 선수의 고향이기도 하고 야구 선수로서의 꿈을 키운 곳이다 보니까 그 의미가 남다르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미국 진출하기 전까지 부산에서, 부산에서만 쭉 야구를 한 거지, 어떻게 보면.
어.
어떻게 보면 마지막으로 해드릴 수 있는 마지막 선물 같은 그런 사인회를 이렇게 만들면서
아, 사인회 하려고?
아.
이렇게 전 구장을 돌아다니고 있는데
음. 어.
오늘 이제 사인회가 있어가지고
이른 아침인데도 팬들 많이 모여있네.
그니까요.
부산에서 제 야구 인생의 마지막 경기고 다른 구장과 좀 다르게 좀 새롭고 정말 집을 떠나는 느낌인데 여러분들과 좋은 추억, 기억 만들고 예, 돌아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입니다.
부산고등학교?
예.
어. <laughs>
후배.
음.
영광입니다, 선생님.
추신수 선수가 평소에 기부를 굉장히 많이 하는 걸로 유명한데요.
어.
특히 모교인 부산고에는 실내 훈련장도 지어주시고요. 그리고 야구용품도 엄청 많이 기부하셨다고 합니다.
와. 저 후배들이 따를 수밖에 없겠는데.
그쵸.
저도 선수님처럼 레전드 되고 싶어요.
레전드가 되고 싶어? 레전드가 아닌데?
겸손하시다.
안녕하세요.
추신수 선수의 실착 헬멧에
야, 이, 이 저도 없는 건데.
어.
안녕하세요.
뭘까요?
텍사스
아,
이게 뭐예요?
레인저스의 베이스를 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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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 저 뽑아왔어?
베이스를 가져왔어. 뽑아왔네.
그걸 뽑아서 저렇게 저렇게?
저거 어떻게 가지냐?
아, 경매에서 구한대요.
아, 팬들이 경매에서 실제로 구입해가지고 저, 와, 베이스를.
음.
아, 저는 이제 몸이 아프니까 이거 빨리 <laughs> 끝났으면 좋겠어. 너무 힘들어요,
어,
몸이 아파?
저 진짜. 예.
네, 부상이 있으신 걸로 알고
왜?
응?
있어요.
사실 부상으로 이렇게 힘든 시즌을 보내면서 이렇게 은퇴할 거라고는 생각을 못 했거든요.
음,
생각지도 않은 부상이 생겨가지고 이게 일 년 내내 이렇게 계속 이어져 오다 보니까 이 심적으로 많이 좀 지친 것 같아요, 지금.
어떡해.
주머니에 손도 이렇게 못 넣을 정도로 부상이 심했다는데 통증도 심하고. 아. 와, 금세찬. 마지막 경기니까 어머니랑 외삼촌도 이제 응원하러 경기에 오셨네.
네. 네, 네, 네. 어, 어, 어깨는 괜찮으셨나 모르겠네요, 이날.
야, 일 번 타자야?
어, 나 왜 어깨 아프다는 소리 듣고 저 동작이 너무 위험해 보이지?
그래도 제가 태어난 곳이고 그래도 여기를 보면서 야구 선수의 꿈을 꿨고 그리고 다시 한국에 돌아와서 이제 마지막 경기를 여기서 했는데 그러니까 뭔가 좋은 결과가 저는 나오기를 바랬죠.
그래, 그 누구나 다 그렇잖아요.
그치, 그럼,
마지막 엔딩, 콘서트 때도 그렇고 엔딩 무대 제일 잘하고 싶고.
그럼. 음.
부산이 또 얼마나 또 남다른 곳입니까, 추신수 선수한테는.
맞아요.
학교 후배가 막 사인회 올 정도로 이 부산 팬들도 지금 엄청 모여있단 말이죠.
맞아요. 음.
그래서 그 큰 어깨에 큰 부담감과 짐을 짊어지고 타석에 올라섰습니다.
음.
타석에 들어가기 전에 야구장을 한번 둘러봤어요. 머릿속에 담으려고. 주심을 보시는 심판님께서 이제 진짜 마지막 타석이네, 이렇게 고생했어 라고 말씀해 주시던데 제가 걸어온 길을 뭔가 리스펙 받는 것 같아서 기분 좋았고 되게 감사했습니다.
아우,
네.
음.
아,
이제는 다시는 선수로서 이 구장에 설 일이 없는 거예요, 사직구장에는.
진짜 마지막
자, 추신수 선수의 타석이 한 번 더 돌아왔습니다.
저희가 영화나 드라마나 이런 걸 보면 꼭 뭔가 의미 있는 곳에서 좋은 장면이 나오듯이 저에게도 그런 상황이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그런 기대? 어.
드라마 같은 엔딩, 마지막 홈런. 어깨야
친다.
스무 살이 넘지 않을까요?
부서져라.
오!
예, 추신수가 들어 올렸습니다.
떴다.
높게 솟구쳐 올랐고 우익수 김동혁
떴나?
아, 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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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어.
선수가 이 타구를 잡아냅니다.
아.
야, 아웃인 거 아는데 그래도 열심히 뛰는.
아.
그러니까 좀 허무했어요. 그 마지막 타석이 이렇게 이런 결과가 나오면 안 되는 장면이었던 것 같은데 좀
아니야, 무슨 상관이에요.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아쉬운 게 제일 컸고요. 그리고 그래도 이 그라운드에 조금이라도 오래 발을 붙이고 싶었어요. 예.
그렇겠지. 본인은 제일 아쉽지만 우리 팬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합니다.
최종 스코어 십일 대 육으로 이겼는데요. 그것 또한 우리 추신수 선수가 주장으로서 팀을 아주 잘 이끌어준 덕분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음.
어머니와
어머니랑 같이 오신 것 같은데 어머니를 찾네요.
반갑습니다. 롯데자이언츠 출신의 지금은 부산 엠비씨 방송 해설위원으로 있는 박정태입니다.
와, 저 타법이 굉장히
힘들 타법.
일 땅볼 이루수 잡았습니다. 직접 베이스 달려갑니다. 베이스 한국 시리즈 재패.
구십일 년부터 이천사 년까지 자이언츠에서 당시에 인기가 뭐 엄청났다고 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음, 레전드 박정태 선수입니다.
박정태 감독님과 어떤 사이신지.
아, 저희 어머니의 남동생이죠. 저한테는 외삼촌이고.
네. 외삼촌이시구나.
음.
가문의 영광.
안녕하세요.
어머님이 존경하시네.
음. 방송으로 처음 뵙는 거죠?
그러니까 너무 고우시네요.
네, 너무 고우시네요. 네.
원래는 일단 꼬막 좋아한다 그래갖고.
와.
야!
음식을 잘해요, 어머니가.
보쌈을 봐.
너 왜 이렇게 문어? 아니, 우리 살림남에 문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제가 봤을 때 문어 익힘 정도가 적당해요.
아.
아, 또 문어 전문가 서진이가.
저는 문어 먹을 기회가 있어도 안 먹고 있잖아요. 칠 퍼센트 넘으면 삼천포 가서 먹으려고.
빨리 칠 퍼센트 넘기를.
네.
그래요.
꼬막에 문어에
야, 야, 근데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이거 나가면 이제 큰일 났는데요, 이제.
네?
보쌈에.
와, 저 어떻게 저 김치 어떻게 할 거죠?
어머, 어머 좀 드세요. 많이 드세요. 어머 좀 드세요. 많이 드세요.
다른 것보다도 특히 가정교육이라든지 그런 거.
잘 먹겠습니다.
추신수 선수 자녀분들이 어른들이 먼저 한술 뜨는 걸 보고 나서 자기가 자기들 밥 먹어요.
진짜요?
훈장님이에요. 달리 훈장님이 아니에요.
어머 좀 드세요. 많이 드세요.
본인부터가 일단 어머님이 식사를 수저를 드셔야.
그러니까요. 네.
이게 맛있다.
어.
이것도 걔보다 조금 바란스가 좋거든. 음. 그러니까 발이.
꼬막 맛있겠다. 와.
나는 저 양념된 꼬막 너무 좋아해.
아, 저도요. 아, 저는 그냥 꼬막도 너무 좋아하고 양념도 좋아하고 다 좋아.
반찬으로 너무
음.
어릴 적 그 한다는 게 엊그제 같은데.
그러시구나.
열 살 꼬꼬마.
금방 세월이 간 것 같아.
삼십삼 년. 국민학교 삼 학년부터.
삼십삼 년이면 인생의 반 이상을 야구하신 거 아니에요?
반이 아니라 거의 삼분의 이 아니에요?
와, 오,
음, 진짜.
사실 신수 네가 어릴 때 신수 야구 시키면 안 되겠다 하니까 삼촌은 반대했잖아.
어, 왜 반대하셨어요?
그래, 그, 아, 나는 그 엄마한테 들었는데.
삼촌은 해보니까 힘들잖아. 그러니까 네가 만약에 잘하고 못하고를 떠나서 삼촌은 이래 힘든 거를 제가 어떻게 이겨내고 또 이겨내더라도 남들보다 훨씬 더 고통을 받을 건데라는 그런 마음이 많았지. 아무래도 순, 신수가 어, 잘하려고 하면 다른 사람보다는 굉장히 더 고통을 많이 받겠다 싶고 힘들겠다 싶어서 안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저게 무슨 마음인지 당연히 알지. 누나, 누나 만약에 어, 뭐 가수 한다 그래.
제 딸이? 아, 저는 시킬 건데.
그래?
네, 진짜 잘하면 시킬 거예요. 저는.
엄마 고마워요. 이제는 내가 지켜줄게요.
근데 반대 얘는 효정이 반대하잖아. 막 이렇게 연예인 같은 거 하려고 그러고.
걔는 안 돼요. 아, 오늘 아침에도 나오는데 편의점에서 아주머니가 알아보신 거예요.
네.
나는 효정이 팬인데 사진 찍는 거야 이러시고.
사진이 대놓고?
굴욕이다.
네. 그래서 아 이거 더 이상 연예계 쪽으로 나갔다.
이 마음이 다른 거예요. 저는 하임이를 위해서 시키려고 하는 거고 자기를 위해서 지금 효정을 안 시키려고 하는 거잖아요.
아, 나도 그때 운동 신수 안 시키고 싶었다.
아, 그래?
공부 잘했거든.
공부를 잘했대.
오, 부럽다.
잘했어?
그랬대요.
공부 잘했거든.
어, 그래. <laughs> 공부 잘했구나. 오호, 우리 집 공부 잘한다고 있구나.
그래서 나는 신수 안 시킬랬는데 아니 산수 경시대회 일 등하고 이랬잖아.
우리 집 공부, 오, 신수야, 니 공부 잘했어.
이거 편집, 이거 편집해
아닌가 본데.
사실이 아니니까 편집 요청하신 거 아닐까요?
신수 산수 경시대회하고 잘했다.
아, 진짜?
어? 머리 좋다, 아이큐가.
음, 그때 당시는 밥 한 끼 한 끼 먹는 것도 정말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고 제가 먹고 싶은 걸 항상 먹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었어요. 나도 야구를 잘해서 우리 가족 내가 꼭 지켜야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야구를 시작하면서부터 그런 생각을 하고 야구를 했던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마 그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힘들어도 계속 제가 야구를 할 수 있고
음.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이 되지 않나 생각합니다.
맞아. 저도 이 얘기 들었어요. 그 마이너리그 시절에 너무 힘들었는데 그나마 막 와이프가 옆에서 그나마 좀 많이 도와주고 이래서 그거를 포기하지 않고 버텨냈기 때문에 지금의 성공이 있다고 봅니다.
아, 너무 대단하다.
처음에 고등학교 때 야구를 하면서 나는 마음속으로는 나는 이 세상에서 야구를 제일 잘한다고 생각했어.
어...
이 학년 학생인데요. 네. 추신수, 불꽃 남자 추신수라는.
야, 내보다 야구 잘하는 사람 있나? 그런 생각을 가지고 야구를 했는데.
Congratulations. Welcome to the Seattle Mariners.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어느 누구보다 최고 계약금 받고 저기 계약하면 아니 뭐 당연히 이게 올라가지.
그쵸.
미국을 딱 갔어. 첫 해 갔는데 걔네들이랑 같이 야구 하루 하고 생각이 바뀌었잖아. 나 야구 제일 못하네 <laughs> 이렇게.
하루?
그때 그랬다.
제일 힘든 거라면 일단 야구가 생각대로 잘 안 될 때.
내가 제일 잘한다고 생각했던 게 알고 보니 되게 못하는 거였어.
별게 아니었어. 어.
그럴 때 오는 그 자괴감 약간.
그리고 그게 눌린다 그러잖아요. 그 프레스가 얼마나 심했겠어요.
그래서 나는 그래 내가 한국에서 야구했던 거 지우개로 싹 다 지웠어. 신수야 다시 시작하자. 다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해가지고 다, 다시 시작했다. 어. 그러면서 사실 엄마 아빠를 많이 원망했었어 내가. 원망했었어.
왜, 왜 원망했어요?
엄마 지금 와서 이야기할게요. 용서, 용서, 용서할, 용서할 겁니까?
음. 해보세요. 우리 훌륭한 최고의 추신수인데.
어.
음, 존경하는 추신수인데.
젓가락을 딱 내려놓으셨네.
그리고 해보세요.
해봐.
해보세요. 하잖아요.
해보세요. 우리 훌륭한 최고의 추신수인데.
이미 삐지신 것 같다 진짜.
존경하는 추신수인데. 음.
원망스럽더라고.
어, 뭐가 원망스럽던데?
아니 나는 왜 미국이나 이런 애들처럼 크지도 않고.
한국 사람인데 그러면.
바로 해놓고 바로, 바로 말을 끊는, 끊으시는데.
그리고 뭐 남미나 흑인 애들처럼 몸에 뭐 탄력도 없고 뭐 이제 뭔가 나는 뭔가
어, 탄력은 한국 사람 치고 억수 좋거든.
뭔가
어, 탄력은 한국 사람 치고 억수 좋거든.
그래도 엄마 닮아갖고 하체 튼튼하지, 엉덩이 좋지.
엄마 좀 들어보세요. 잠깐만 좀 들어보세요.
들어주세요.
근데 사실 누나도 누나도 이제 엄마도 힘이 좋았거든.
저희는 가족들끼리 항상 대화하면 항상 했는데.
아버지가 첫째는 체격이 좋고
가족들 여자 누나 가족들 힘이 제일 좋았고 근데 자영이 힘이 좋잖아. 완전히
그러니까 아버지의 상체를 닮고, 어머니의 하체를 닮은 거지.
어, 그래, 닮고. 응, 응.
좋은 건 좋은 거 다 닮았네.
그러네.
오, 좋네.
부모님 원망하면 안 되네 그러면.
그쵸.
어, 마이너리그 가가지고 처음에 아리조나 가가지고 연습할 때게 그늘 하나 없는 거기서 빵 먹고 하는 거 보고 한국 가자 했지. 그때는.
음.
응. 도저히 놔놓고 올 수가 없어가지고.
아빠는 샌드위치 안 먹을게. 오빠는 이 빵을 너무 많이 먹어서 옛날에.
아, 물리셨구나.
빵이요. 빵에 이제
어.
코치님 감독 다 미팅을 해가지고 아, 이 선수 이제 안 되겠다. 메이저리그 올라갈 능력이 안 된다. 그러니까 그날 바로 저녁에 전화를 하죠. 와서 짐 다 챙겨가라. 그러니까 그날 저녁에 가서 짐 챙기고 아무도 모르고 가는 거죠. 네. 훈련 끝나고 한국 식당 가가지고 밥을 먹는데 엄마가 나와가지고 울면서 이야기하더라고. 신수야, 한국 가자.
그 이야기, 그 이야기 하더라.
<laughs> 엄마 아빠가 선택 잘못한 것 같다 이러더라고. 나는 엄마 울 거면은 한국 가라 이랬거든.
아.
엄마 울 거면은 한국 가라 이랬거든. 엄마는 자, 잘못 알고 있는 것 같은데 엄마 아빠가 선택한 거 아니다. 내가 선택한 거다. 이거 오는 거. 울 거면은 가라.
그래도 또 메이저리그 전문가들이 보는 눈으로 원했기 때문에.
음.
가족 애 하나로 버틴 거지.
오늘 잘했다, 오늘 진짜 게임을.
근데 팀이 이겨서 난 좋아.
그래, 일단 팀 이기면 제일 좋은 거지 뭐.
어, 왜? 아, 다시 구장을 찾았나 봐요.
저거 뭔지 알아? 우리도 그러지 않나?
어, 불 꺼진 다음에 무대 한번. 어, 어, 맞아요.
콘서트 끝나고 나서 콘서트 준비를 진짜 거의 뭐 한 몇 달 하잖아요.
막. 맞아요.
근데 콘서트가 딱 끝나고 무대 부시는데 한 두 시간이면 부시더라고.
어, 딱 두 시간, 세 시간 전에는 꽉 차 있고 열광적이던
맞아, 맞아요.
막 그런, 어,
현장이. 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런가?
지금도 그런 마음이신가 보다.
이제 공허해지겠지. 내가 맨날 여기 밟았던 땅을.
음. 음. 어, 근데 추신수는 또 마지막이잖아.
사직 야구장은 제가 선수가 되기 위해서 그러니까 꿈과 희망을 준 곳이죠, 저에게는. 네. 어, 경기 중에도 제 눈에 머릿속에 많이 넣어두긴 했는데 그래도 좀 한 번 더 보고 싶어서 네, 늦은 시간에 밥 먹고 한번 찾아봤습니다.
아휴.
근데 옛날, 옛날보다 의자가 좋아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그럼요.
좋아졌겠지.
예.
네, 저는 그때 당시에 삼촌 때문에 지정석에 앉아서 야구를 봤고.
음, 가족석.
저희 조명, 이 등도 그렇고 옛날이랑 똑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음.
그냥 색상만 좀 짙어진 것 같아요. 예. 예전에는 흑백이었다면 지금은 지금 이 시대에 그냥 야구장으로 그냥 색깔만 좀 진해진 느낌? 아, 이제는 관중의 입장에서 야구를 봐야 될 때가 됐네요.
관중석에서 시작된 야구를 보던 초등학생이 야구 선수의 꿈을 키우고 야구 선수가 돼서 그라운드를 또 뛰고 이제 다시 관중으로.
와,
음.
와, 참.
이십오 년은 돌고 돌아 다시 제자리로 간 거네요.
음.
그러게 말이에요.
아, 마지막으로 여기 왔을 때가 거의 한 이십오 년 전인가?
<gasps>
아, 좋아요. 좋고 어, 조용하고 제가 지금 팬이 된 기분 같아요.
꿈이라는 게 딱 좋은 것 같아요. 돌고 돌아 다시 제자리. 누나도 우리도 가수의 꿈을 키워서 가수하다가 나중엔 하나의 또 그냥 음악 듣는 사람의
그냥 온전한 나로서, 그럼요. 어.
눈가가 촉촉해지는 것 같아.
진짜.